너 엠엠에이 좋아하니?
저 엄청 저 엠엠에이 진짜 좋아요.
아, 진짜로? 아니, 유에프씨도 보니?
우와! 최근에 컨텐더 시리즈 했잖아요.
어.
데이나 화이트.
어, 어, 뭐야.
오, 진짜 대박.
아, 미안해. 악수를 세 번 정도는 못해.
오.
아, 난 진짜, 나 유에프씨 광이야.
또 고석현 선수도 지금 완전 이 승 영 패잖아요. 유에프씨에서.
와, 같은, 같은 그 하바스 엠엠에이.
같은 팀이잖아요. 하바스 엠엠에이. 그래서 와, 대박.
저, 저는 공감을 못 하겠네요.
저 이렇게 얘기한 적 처음이에요.
진짜, 진짜. 아, 진짜로?
격투기를. 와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왜냐면 제가 이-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서 왜 이게 나가잖아요.
음.
충격 받으실 거예요, 팬들이.
아, 오히려?
격투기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
그죠, 왜냐면, 저 만나면 너무 어려워 하는데 이제 또 어, 저 격투기 좋은 게 저는 유에프씨 이게 또 이게 뭐 <laughs> 쉽지 않으니까 사실은.
왜냐면 저 매미킴 유튜브도 보거든요.
아, 진짜?
네.
역주 엄청 좋아해요.
가서 막 그 태국
뭐, 어, 어, 전지훈련 하는 거.
오!
<gasps> 와, 진짜.
어, 진짜 대박.
악수 지금 그냥 다섯 번.
<laughs> 어, 이 지문 달 것 같은데 이제 좀 있으면.
어, 대박.
오, 진짜 격.